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는 고양이 영어냥입니다. 영양. 자, 오늘은 천일문 기본 유닛 삼십일, 삼십일, 삼십일 to부정사 동명사 완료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아, 얘, 여러분 대부분이 아마 아마 그냥 to부정사나 동명사나 그냥 동사 원형, to부정사는 동사 to에다가 동사 원형 붙이고 그 다음에 동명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 붙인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물론 아, 팔, 구십 퍼센트는 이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to have pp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완료형 동명사라고 아, having pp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어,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학년이 좀 높은 친구들은 이 표현을 고등학생들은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명확하게 개념을 음, 잘 써먹 어쩌다가 나오기 때문에 어쩌다가 나오기 때문에 음, 저 개념을 완전히 숙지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음, 여러 번 반복돼야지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는데 조금 어려운 개념이긴 합니다. 자, 아, 한번 요 내용을 풀어볼게요. 어, 최대한 자세하게. 자, 요거는 어, 언제 쓰냐면 일단은 요거 지우고요. 뿅 지우고. 자, 큰 틀로 접근했을 때 이렇게 주어하고 동사가 있고요. 이게 문장의 동사예요. 그 다음에 뒤쪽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아니라 to have pp. 자, 요거를 완료 부정사라고 해요. 완료 부정사. 용어는 완료 부정사. 그리고 뒤쪽에 음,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아이고, 아니구나. having, having을 쓰고 그 다음에 아, 피피를 쓰는 거예요. 어쨌거나 ing를 쓴 거는 맞잖아요. 그죠? 어, 이건 to부정사, 그 다음에 얘는 ing를 써서 얘는 동명사인데 얘 이름이 완, 완료 동명사. 용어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완료 동명사. 오케이. 자, 얘네들이 나오면 어, 만약에 뒤쪽에 문장의 동사가 나온 다음에 이런 형태의 to부정사하고 어, 완료 동명사가 나온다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 동사보다 이 뒤에 있는 사건이, 얘도 어쨌거나 동사잖아요. 그렇죠? 음. 이게 먼저 이게 먼저 발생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먼저 발생했다. 음.
그래서 요게 만약에 아, 문장의 동사가 현재다. 그러면 얘가 먼저 발생한 거니까 언제가 되겠어요? 자, to have 피피나 having 피피를 쓰게 되면 요 놈은 어떻게 된다? 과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얘가 만약에 과거다. 문장의 동사가 과거다. 그러면 얘는 한 시제씩 앞쪽으로 가야 되니까 먼저 발생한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 과거 완료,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had 피피. 이해됐나요? 음. 그러니까 아, to have 피피나 having 피피를 쓰게 되면은 음, 얘가 먼저 발생한 사건이라는 거죠. 얘가 뒤에 나오는 사건이 먼저 발생했다. 주절의 동사보다 먼저. 부등호 표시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음, 얘가 먼저 발생한 거예요. 그럴 때 쓴다. 다른 경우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케이스 있잖아요. 주어 동사 나오고 뭐 뒤쪽에 이렇게 to부정사 나왔다. 그러면 이 두가 두 개의 시점은 같은 거예요. 얘가 현재면 얘가 현재면 얘도 현재, 얘가 과거면 얘도 과거. 원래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시제는 이런 거예요. to부정사나 동명사가 나오면 주절의 동사하고 같은 시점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아, 완료형을 쓰게 되면 어떻다? 먼저 발생했다는 얘기예요. 알았죠? 음. 예문을 통해서 우리 한번 음, 익혀봅시다. 일단은 밑에 나온, 밑에 나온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게 할게요. 조금 내용이 어려우니까. 음. to부정사나 동명사가 기본 형태인 요 to부정사, 우리가 익숙한 형태 있죠? 어. to부정사나 아니면 동사에다 ing 붙인 형, 동명사가 아니라 완료형인 to have 피피나 아니면 having 피피로 표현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문장의 동사가 가리키는 것보다 이전의 일, 쌤은 좀 쉽게 구어체로 이게 먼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이전의 일이다. 그래서 요게 더 먼저 발생한 사건이다. 뭐 이전 일, 이전의 일이다. 오케이. 그게 다예요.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근데 아, 독해하면서 아니, 문법 문제 맞힐 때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요령을 얘기해 주자면은 어, 이쪽 부분에 이쪽 부분에 시간 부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음, 시간의 단서가 나올 수 있다. 시간의 단서를 음, 표현해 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last night, 지난밤, yesterday 뭐 이런 표현들. 과거 요 앞에 동사하고 뒤쪽에 있는 완료형 어, 완료형 준동사와의 시제를 비교할 수 있는 단서들이 아, 시간 부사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아, 여기를 이 뒤에 있는 사건이 더 먼저 발생한 사건이겠구나라고 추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밑에 보이죠? last year 이런 것처럼 쟤를 보고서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보고서 지난 해를 보고서 만족한 건 현재인데 I am very satisfied. 난 매우 만족스러워요. 요건 현재예요. 근데 지난 해가 나왔어. 그럼 얘는 지금 이 만족한 거하고는 관련이 없는 거예요. 지금 과거인데 얘가 어떻게 현재를 쓰겠어요? 그러면 last year가 저 앞에 있는 뭐야? 얘하고는 아무 상관이, 만족한 시점하고는 상관이 없고 tried 시도한 거하고 상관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아, 시도는 과거에 했고 만족은 현재 한 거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 어. 옛날에 내가 이거 했, 했었던 거, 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되게 아, 나 잘한 것 같다. 그리고 자기를 자랑스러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음. 행동은 과거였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잘해 참 잘했다 하고 나를 자랑스러워 할 수 있는 시기는 현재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준동사와 정동사, 문장의 동사하고 시제가 일치하지 않을 때 쓴다라는 거죠. 자, 그럼 정리하면 나는 매우 만족하다 보어가 되겠고요. 뭐뭐 해서 이건 이제 수식어예요. 앞에 있는 satisfied를 꾸며준 거라서 have tried 중요한 건 얘가 중요하죠. 그죠? 음. 시도해서 여기 음. 시도한 건 과거, 어, 시제가 안 맞다 서로. 그 다음에 many kinds of sports 요거는 try의 목적어가 되겠죠. 작은 목적이 목적어 표시되어 있죠. 지난 해에 하고서 지난 해가 또 tried를 꾸며줬으니까 자, 수식어의 영향력이 확장됐다 여기까지. 지난 해에 많은 종류의 스포츠를 시도해서 나는 너무 지금 만족스럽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that절로 표시했죠. 이, 이 의미라는 얘기예요 지금. 그래서 tried 과거, 현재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죠. 음, that절해서 비, 만족스럽다. 자, 삼백이십칠 번 he denied. deny는 원래 동사 원형이 이거죠. deny 조금 어려워서 설명하면 부인하다, 부정하다라는 뜻이에요. 음. 근데 아, 아이이디로 바뀌었죠. 과거 표현을 하면서 he denied 그는 부인했다. Having made. 자, deny는 목적어로 아, 동명사를 좋아해요. 근데 원래는 우리가 익숙한 게 make가 원래 원형이잖아요. 그래서 making을 쓰는 게 우리가 익숙한데 making. He denied making serious mistake. 그렇게 쓴다면 아, 부인한 것도 과거고 만약에 making을 썼다. 완료 동명사가 아니라 making을 썼다. 그러면 얘도 과거예요. 똑같은 시점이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완료 동명사를 썼다. having made, having pp 음, 완료 동명사를 쓰게 되면 얘가 뭐 과거보다 더 먼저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얘는 대과거가 되는 거예요. 대과거가. 오케이? 음, 그 부인한 건 과거인데 실수를 한 건 그 전에 발생한 사건이에요. 그래서 밑에 보면 had made라는 과거 완료 대과거가 나오게 된 거죠. 이해됐어요? 음, 그리고 made의 make의 목적어가 심각한 실수잖아요. 그래서 작은 목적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having made의 영향력은 또 확장된다.
해석하면 그는 부인했다. 심각한 실수를 했던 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삼백이십팔 번부터 자, 이건 내용이 조금 어려워서 그런지 연습 문제를 좀 집어넣었어요. 그렇죠? 두 개의 시제를 비교하라고. 자, 삼백이십팔 번을 볼게요. Farmer claimed, 농부가 주장했어요. To have seen an U F O in the sky. 자, 이게 전체가 목적어로 확장이 되는데, 자, 뭐뭐 한 것을 주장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have been을 쓴 이유는 have been을 아, have seen이군요. have seen을 쓴 이유는 claim, 주장한 거는 과거인데 내가 유에프오를 본 거는 대과거, 그 전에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have 피피를 쓰게 된 거고 유에프오는 seen, 보다의 목적어고요. In the sky는 하늘에서는 수식어가 되겠죠. 하늘에서 본 거니까. 그래서 목적어가 확장됐다. 그럼 밑에 어, 뭐 해석을 다시 하면 농부가 주장했다. 하늘에서 유에프오를 본 것을. 자, 그러면 여기 지금 과거죠? 그러면 먼저 발생한 거니까 여기는 had seen을 써야 돼요. 대과거를. 여긴 과거, 여기는 대과거. 자, 그리고 삼백이십구 번 볼게요. It was helpful. 도움이 된다. 자, 이건 가주어 진주어일 것 같은데 가짜 주어고요. 동사, 보어. 그 다음 to have reviewed the book. 아, 그 책을 검토한 것이. 자, 그러면은 지금 갑자기 여기에 뭐가 나왔어요? To have 피피가 나왔잖아요. 그쵸? 여기에 나왔다는 얘기는 was는 현재, 아, 과거인데 이 검, 책을 검토한 거는 그 전에 발생한 사건이다. 이게 먼저. 그래서 대과거 썼다. 뭐 하기 전에 썼다? Before I attended the class. Attended the class. 내가 이거 참석하다라는 뜻입니다. Attend는 참석하다. 내가 그 수업에 참석하기 전에 어떠다? 그 책을 검토한 것이 helpful, 도움이 됐다. 자, 그럼 여기도 이거랑 비교해야 돼요. was랑. 음, 그래서 도움이 된 거는 과거인데 검토한 건 그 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I had reviewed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I had reviewed. 오케이. 자, 삼백삼십 번 having failed. 갑자기 완료 동명사를 썼어요. 그렇죠? 어. 한 번 실패한 것은 주어 does mean 의미하지 않는다. 무엇을? That that절이 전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목적어예요. 자, 그 안에서 이제 주어 동사가 또 나오겠죠. You are going to fail. 너가 실패할 것이다. At everything. 모든 것에. 전명구 나왔으니까 수식어죠. 이 전체가 목적어로 크게 나왔다. 한 번 실패했다는 것이 너가 앞으로도 모든 것에 실패할 거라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자, 그럼 여기 having failed를 왜 썼을까요? 지금 mean 의미하는 거는 현재인데 실패를 그 전에 했기 때문에 having 피피를 쓴 거죠. 그래서 여기 어, 완료 동명사가 나왔고요. 그럼 얘는 과거겠죠, 당연히. 그죠? 음.
그러면 여기 fact that 뭐 좀 어렵게 얘기를 했긴 했지만 음, 동격 that이에요. 여기까지. 어쨌거나 여기는 뭘 써야 돼요? 요 doesn't mean 의미하다의 현재보다 더 먼저. 두 칸 건너가면 안 되고 한 칸만 건너가야 돼요. 그래서 현, 어, 현재보다 더 먼저 발생한 거니까 당연히 여기는 failed 그냥 과거만 써주면 되겠어요. 그렇죠? You, the fact that you failed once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위에, 위에와 같은 의미가 된다. 근데 이렇게 길게 쓰는 거는 귀찮잖아요. 그래서 having failed once 이렇게 동명사를 쓰면 간단하게 해결이 되잖아요. 그죠? 삼백삼십일 번 I'm pretty proud. 상당히 나는 상당히 자랑스럽다. 뭐가? Of having completed marathon myself. 자, 여기에 아, of를 여기까지 가로쳐야 되는데 이유가 뭘까요? 자, 한번 자세히 살펴봅시다. 일단은 수식어구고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으니까. 자, 요거는 현재죠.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건 현재인데 having completed marathon. 요거는 myself는 그냥 강조한 거예요. 수식어고요. 마라톤은 이제 목적어죠. complete가 이제 완성하다는 뜻이 있으니까. 자, 완성하다 여기서는 뭐 완수하다가 되겠고 스스로 마라톤을 완수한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왜 이걸 썼어요? 요거는 그 전에 음, 과거에 내가 마라톤을 어, 다 완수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내가 완전히 완주를 한 것에 대해서 지금 어, 현재 어, 자랑스러워하는 거니까 저렇게 쓴 거죠. having pp 완료 동명사를 썼고요. 자, 그러면 이건 현재니까 이건 현재니까 과거로 쓰면은 completed 과거 써야 되니까 completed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삼백삼십이 번 John Bardeen 누구죠? 자, 모르겠다. He is the only scientist, 유일한 과학자이다. To have received. 갑자기 또 완료 동명사가 완료 to부정사가 나왔어요. 음. 그럼 일단은 명사 다음에 우리 to부정사 나오면 일단 수식하고 보자. 기억나죠? 음, 그러면 받았던. 근데 왜 완료 to부정사를 썼겠어요? 얘보다 얘, 얘 현재 문장의 동사보다 받은 게 노벨상, 뒤에 보면 노벨상 나오죠? 이거 목적어죠? 음. 노벨상을 in physics category. Physics는 물리학이에요. 물리학. 물리학의 범위에서 범주, 카테고리는 이제 범주예요. category. 음, 오케이. 자, 그러면 또 이게 또 확장이 되겠죠. 얘 목적어니까, receive의 목적어니까 얘 친구. 그 다음에 또 옆에 친구의 친구가 또 등장했어요. 그렇죠? 어, 그러면 아, to부정사가 어마어마하게 커졌다. 여기까지. 자, 이거는 앞에 있는 scientist를 꾸며주는 수식어, 그 중에서도 scientist 명사를 꾸며줬으니까 형용사로 쓰였겠죠.
자, 그러면 정리하면 얘는 더 먼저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이다. 오케이. 존 바디는 현재 과학자인데 그 사람이 노벨상을 받은 것은 그 전에 과거에 일어난 일이다. 자, 그래서 뭐 관계대명사를 꾸며주긴 했지만 어쨌거나 똑같은 말을 쓰면 얘보다 먼저 발생해야 되니까 현재보다 먼저 발생한 거니까 received, 과거의 과거 표현을 써주면 되겠죠. 오케이. 음. 비교. 오케이. 비교. 오케이. 끝나나요? 오케이. 자, 좀 어려운 개념 음, 오늘 했는데 다행히 한 페이지라서 어, 금방 끝났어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 주어, 동사, 투부정사나 동명사를 쓰게 되면은 어때요? 이 두 개의 시제는 같은 건데, 오케이? 음, 원래 같은 거다. 현재면 현재, 과거면 과거. 오케이? 근데 두 번째 유형인 갑자기 동사 다음에 to have 피피나 having 피피라는 완료 부정사, 동명사가 등장하게 되면 부등호 표시로 얘는 equal 표시예요. equal. 뿅, 뿅. 근데 얘는 부등호로 이렇게 얘가 먼저 발생한 사건이라는 거죠. 오케이? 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바이.